아, 카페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저 빵도.
네.
북촌의 아침, 커피와 빵, 그리고 대화로 시작되는 하루. 이 평범한 장면 속에서 우리는 오늘 시간의 결을 따라 걷습니다.
근데 박사님, 작년보다 덜 더운 것 같아.
오늘 그러니까요.
날씨가.
저기 윤달이 들어서, 예, 윤달이 들어서 그렇대요.
작년에 엄청 더웠잖아요. 예.
맞아요.
아.
그 세계적으로 날씨도 이상해가지고 굉장히 그렇다네요.
예. 음, 음. 작년에 우리 이, 이쯤에 장충단 공원에서 왜 모기 <laughs>
음.
지금 이 자리는 공예의 정수가 응축된 공간, 서울공예 박물관 앞입니다. 문은 닫혔지만 그 안에 담긴 이야기는 열려 있습니다.
여기를, 예, 서울공예박물관, 음.
여기. 아, 네네네.
원래, 원래 서울공예박물관 저기를 보려고 했는데요.
음. 휴관이죠.
저기가 이제 휴관이라서 오늘은 못 보는데, 그래서 이제 그 공예가 이게 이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거에 대해서만 짧게 짧게 설명하고, 예.
음, 음. 아, 이, 이쪽으로.
공예는 되게 한국 사람들의 그 여성들이 많이 담당했지만, 전문은 이제 그 조개 폐를 이렇게 이제 잘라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장롱을 만든다거나 이러는 것으로 이제 대표되는데, 실제로 공예는 한국의 조선 양반의 여성들이 그 시간을 보내고 자기를 승화시키고 예술 작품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그런 대표적인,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조선의 양반 그 교수들이랄지, 그 다음에 그런 양반의 가족들, 왕족 집단에서는 대개 이제 이런 걸 하면 통해서 자기의 예술 감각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시간을 그와 같이 쓰는, 그러니까 어디에 몰두해야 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했던 그게 이제 그 여성들의 그 이제 그래서 매듭이랄지 자수 뭐 이런 것들이 발달했고, 그걸 통해 가지고 조선의 한을 이렇게 풀어내는 그런 방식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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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이 이제 예술이 됐고 정말로 아름다운 걸로 이제 남아있죠. 안에 보면 더 훨씬 더 멋있고 그런데 보셨다니까, 저도 두 번이나 들어가 봤는데 정말 볼만한데,
한 땀 한 땀의 매듭과 자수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시대를 견디는 여성들의 숨결이었습니다. 조선의 공예는 곧 여성의 삶이자 예술이었습니다.
그래 오늘 휴관이니까 여길 마치고 이제 헌법재판소로 이동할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는 그 앞에 정문에 경찰들이 다 막아놔 가지고 그걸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옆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
음.
짧게, 짧게 할까요? 통역.
통역 안 하세요?
Translation. You need some translation?
A little just summary. Summary.
You use the Korean too.
아, 여기 카페 좋은 데 많네요.
그러면 이거 곳곳에 이렇게, 예?
네, 개인 카페들이.
음.
네. 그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Okay, yeah.
북촌 골목의 풍경은 그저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한 나라의 권력이 골목 너머로 연결되는 이 지점, 우리는 그 경계를 마주합니다.
Mm. Let me give you some translation for you. Yeah, for the next spot. Okay.
신사동은 대형 <laughs> 나와가지고
Short version.
Sorry, I cannot speak Russian.
망했잖아요.
Okay.
그렇게, 그렇게
No need.
음.
I can speak.
한다고, 그래 막
아, 그래.
Okay.
인위적으로 한다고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문화, 문화가 그렇게 조성되는 게
음, 음,
How long did you
아닌데.
음.
stay in Korea?
아, 여기 길도 예쁘네요, 박사님.
네, 여기가 이제 이렇게 쭉 가면 감로당길, 뭐 저쪽 무슨 길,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 윤보선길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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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도 되게 이제 이쪽은
예,
골목이 예쁘,
거의 다 아름답더라고요, 보니까.
행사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일부만 이렇게 쓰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예, 골목이 예쁘네요. 아, 이런데 골목골목 못 또 안.
윤보선길, 예전 대통령의 이름을 딴 길 위에는 여전히 한옥의 숨결과 세월의 흔적이 오롯이 남아 있습니다. 이 골목들이 지켜낸 것은 단지 집이 아니라 기억입니다.
한국의 골목이 이게 이제 그 외국에도 그렇게 소개돼 가지고 너무들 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그래요.
네. 예. 네.
코시남의 역사산책, 오늘은 북촌 변혁의 디딤돌 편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탐방지는 조선 말 개화의 선구자 박규수, 그의 집터입니다. 백송이 남아있는 개화기의 흔적을 찾아가는 코시남과 헤리티지 워커즈. 그러나 잠시 후 그들 앞에는 현대 권력의 암투가 장애물로 다가옵니다.
예, 헌법재판소.
여기 여- 예전 같으면 감히 접근도 못하던 데인데 엊그제만 해도.
예, 그러니까요. 풀렸나 봐요. 그러면 저 앞에 가서 설명할까요?
그렇죠. 뭐 이제 끝났죠.
여기가 이제 풀렸습니까? 버스 다 철수했습니까?
저 무슨, 무슨 일 때문에 오셨는데요?
아, 우리 그 유튜브.
관광.
아, 관광이요?
예, 예.
어디서 뭐 여기 잠깐 서가지고 뭐 말씀 나누시는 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저 앞에는
저 앞에도 다 풀리긴 했어요.
풀렸어요? 아, 그러면 그 앞에 가서.
풀리긴 했는데
앞으로 가죠 뭐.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This is the Supreme Supreme Court. Uh, a little bit different, uh, yeah,
이제 시위, 시위꾼들이 없어졌나요?
음, 없어졌어, 없어졌어.
in the United States or in Russia.
여기까지 다 쳐져 있었는데.
But in, in we Korea have the Supreme Court, but yeah, above the Supreme Court there's uh, yeah, the yeah Constitution Court.
아유, 지겨워.
Ah.
Uh, we say 헌법재판소. Okay.
So this is Supreme Court?
Yes.
This is an active, like,
Yes. Yeah. Uh, this court had decided that Yoon Suk-yeol is uh, abdicate or not.
윤석열 아웃.
I see.
So around this, there were so many, so many people. There were, yeah, about one month ago.
아, 대로변으로만 걸었지
So many protests, and we hear every
음,
골목으로 다닐 생각을
week there's some protest somewhere.
그니까요.
못했어.
이쪽 대로변에 저게 이제 백송이 있는데,
아, 네네네.
Actually, we are very happy because eight
이제 그쪽이 이제 그 박규수가
네, 아,
guys uh,
있었던, 살았던 집터예요.
네네네. 예, 예.
decided to impeach the, uh, to the uh, President Yoon.
음,
그냥 이쪽으로 다닐 때는 그냥
All
음.
바쁘게 지나가기만 했지.
national people want, wanted to uh, impeach him, and then eventually they decided correctly, and then he
진- 정말로 버스가 다 철수했네요. <gasps> 여기에 버스가 꽉 차 있어서 이, 이, 이게 이제 그
와, 예. 아, 예.
Yeah, martial law lasted like four hours.
어, 발굴해서 나왔던 조선시대 때,
Yeah, three to, three to four hours because of you know
와, 이거, 이거 처음
예, 예,
national national
보는데?
집터.
people
집터예요?
예,
against his
어,
이거 발굴의 집터.
martial law,
음,
음.
that was we could stop him get that martial law.
저긴 영화하느라 바빠. <laughs> 아, 다 풀렸네.
Okay, let's go.
음.
세상에 다 막혀 있었는데.
그러니까 여기 다 막혀 있어가지고, 음, 여기가 이렇게, 예.
예, 흔적이 남아있네요. <laughs> 예. 아, 집터구나. 아, 몰랐어요. 이거 언제 이거 발굴했어요?
그러니까요. 이거 이 건물 짓고 할 때 이게 나오는 바람에 이거를 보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아직 정확히 조사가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아, 아.
음, 저렇게 해서 소개만 해놨어요.
네네네. 아, 속에, 아니, 못 들어가게 막아놔가지고.
예. 네.
이게 시위 때문에 막아놓은, 원래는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그, 그렇죠. 저기 볼 수 있었는데.
예, 예. 네?
예, 예.
네네, 저희.
관광인데요. 예, 예, 예.
예.
여기 박규수 생가 설명하려고요.
<laughs>
예, 예.
예. 아, 또 삼엄하네요.
그러니까 삼엄해요, 아직도.
아직도. 예, 아직까지도.
음,
음. 아, 판사들 권위가 땅 밑으로 떨어졌어요.
음, 음,
예전에 비하면. 야, 오늘도 관광객 많은데요.
음.
저쪽에도 관광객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 이 길을 못 다녔는데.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어떤 유튜브로 오세요?
아, 역사, 역사 문화 산책입니다.
아, 역사 서울시는 역사.
네네네네. 네. 네.
판사의 권위, 공간의 경계, 그리고 여전히 남은 차벽. 오늘 우리는 이 공간이 가진 말 없는 힘과 흔들림을 함께 목격합니다.
월요일 왔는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있네요.
음,
<laughs> 한복 입고.
저기, 저기 안에 하얀 백송 보이죠?
어디? 아, 나무.
예, 예, 예.
어, 저기 소나무예요?
음, 예. 짧게 설명하고 통역하고 이렇게 이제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음. 네네.
북촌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닙니다. 공예의 손길, 권력의 그림자, 골목의 역사까지. 이 모든 것이 북촌을 변혁의 디딤돌로 만듭니다. 코시남의 역사산책 변혁의 디딤돌 북촌. 그 첫 번째 이야기는 헌법재판소 저편에 있는 백송의 집, 박규수 부터입니다. 다음 영상부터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